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지만 그 생명을 온전히 누리는 비결은 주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생명을 누리기 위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반드시 해야 할 일, 말씀을 믿고 신뢰하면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인데, 이것을 성실하게 우리 잘 감당하여서 이 땅의 축복뿐만 아니라 모두 천국의 기쁨 또한 함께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함께 어제 목사님께서 약간 미리 보기를 해주셨듯이 르호보암의 어리석은 결정이 드러나는 본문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됩니다. 어제 말씀에서 우린 세상에서 크게 두 가지 소리가 들려오게 됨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경청하고 잘 들어야 하는 소리가 있는가 하면 가벼이 흘러 넘겨도 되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벼이 흘려 넘겨야 하는 소리에 유난히도 우리가 집중하고 또 유난히도 그것을 따르고 싶은 경우가 간혹 있는데 르호보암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안타까운 분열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마음에 결단하기를, 경청해야 할 하나님의 소리를 우리가 잘 새겨 듣는 사람 되길 원한다고 그렇게 결단하는 자, 또 그 소리가 내 마음의 소리와 다르다 할지라도, 내 생각의 소리와 다르다 할지라도 나를 쳐서 복종시키면서까지라도 듣고 순종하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자로 변화되길 소망하면서 우리 말씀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제 본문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르호보암이 르호보암을 이제 여로보암과 북쪽 그 열 개 이스라엘 지파들이 찾아와서 우리의 멍에를 가볍게 하여 달라고, 당신의 그 아버지가 아버지의 멍에가 무거웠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온 무리들이 그 르호보암에게 와서 청하고, 르호보암은 삼 일 후에 다시 돌아와서 내가 하는 내가 당신들에게 하는 말을 들으라. 내가 그에 대한 답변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삼 일이 지난 후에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서부터 이제 진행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는 삼 일 만에 이제 르호보암의 답변을 듣기 위해 찾아온 이스라엘 온 무리 열 개 지파들을 만나게 되는데, 자신들의 요청에 대한 대답을 듣기 위하여서 그들은 르호보암 앞으로 나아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나아올 때 기대를 가지고 나왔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의 요구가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 허황된 요구도 전혀 아니었고, 또 자신들은 이제 열 개 지파이기 때문에 열 개 지파의 힘이 있기 때문에 적당한 협박도 어느 정도 되었을 것 같고 충분히 들어줄 만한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십삼 절에는 기대에 찼던 그 육, 북쪽 열 지파의 그 마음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흘러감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데, 십삼 절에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라고 하면서 말씀이 시작되는 것, 기록되는 것으로 보아서 르호보암 왕이 노인들의 그 지혜로운 말, 들어야 하는 경청해야 할 말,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다 할지라도 순종하기, 순종하기 힘든다 할지라도 따라야 할 그 말을 거절하고 어린 사람들, 젊은 사람들의 자문을 따르기로 작정하여서 포악하게 대답하였다는 말로 이제 북쪽 열 지파의 생각과는 달라지게 됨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반전된 분위기로 르호보암은 열 지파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내 아버지 솔로몬은 너희를 채찍으로 다스렸지만 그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게 나는 더 강력하고 잔혹한 정치를 너희에게 펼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 채찍으로, 훨씬 더 강력한 채찍으로 다스릴 것이고, 또 채찍, 멍에 이런 말을 사용하면서 그들의 공포심을 유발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리석은 선택을 한 르호보암의 모습을 우리는 말씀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의 분열은 촉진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왕이 이런 마음을 품고 열 지파들에게 이렇게 말하면, 말하는, 말하면서 행한 근본적인 원인에 대하여서 오늘 말씀에서 어, 말씀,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그 근본적인 원인을 볼 수 있게 되는데, 바로 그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뭔가 이 모든 것, 분열의 원인이 하나님 탓이다 라고 이렇게 들릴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안에 있었던 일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일 장에 솔로몬의 범죄에 대하여서 징계를 예언하셨는데 이것이 성취되는 과정이 오늘 말씀 본문에 있는 것입니다. 북쪽이나 남쪽 그 누구도 잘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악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열 지파의 교만함, 또 르호보암과 젊은 어린 사람들의 어리석음, 이 모든 그 잘못된 모습들이 뒤얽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가고 계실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안타까운 현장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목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지난 월요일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들이 만약에 이렇게 살아가다가 다 같이 마음의 중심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길로 방향 전환하였다면 하나님께서는 지극한 사랑으로 반드시 그들을 용서하셨을 것이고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게 하여 주셨을 줄 믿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미련하고 어리석습니다. 자기 뜻을 끝까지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 내 마음, 내 뜻대로 모든 것이 움직이고 흘러가기를 원하는 것이 미련한 우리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열 지파와 르호보암이 그랬고, 그래서 결국 그들은 심판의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 자신을 의지하는, 내 생각과 내 뜻만 의지하면서 그 뜻대로 나아가려는 어리석은 우리를 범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내 생각, 내 계획이 가장 옳다면서 그 생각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더 확실한 것을 따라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의 말씀만, 또 그분의 뜻과 계획만 그대로 따라야 할 텐데, 그러기 위하여서 우리는 그 뜻을 따라야지, 그 말씀대로 살아야지 결단하는 것도 중요하겠고, 또 여러 가지 방법, 여러, 여러 가지 우리가 결단하는 방법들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겠다는 노력을 행하는 것도 중요하겠다만 그것으로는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야 할 텐데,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더 큰 힘을 의지하는 방법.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를 진정으로 살릴 수 있는 분, 또 진정으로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고 또 그것이 우리를 진정 살릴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조금 길 수 있지만 우리를 모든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신지 우리 다시금 확실히 하자는 의미에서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화면에 띄워드릴 텐데요. 한 절 한 절 우리 함께 봉독하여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신지, 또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신지, 우리가 끝까지 따라야 할 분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확실히 하는 의미로 함께 봉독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여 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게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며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죄의 길로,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였는데 그런 우리들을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고 하십니다. 그 은혜, 은혜에 의하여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었고, 그것은 우리 속에 있던 어떤 것으로 가능했던 것이 아니라 우리 외적으로 외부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진, 주어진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면서 죽음으로 향하는 인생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으로 사는 인생, 그 은혜의 하나님의 뜻만을 따르게 되는 인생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결국에 잔혹하고 포악한 말로 열 지파의 말을 거부하고 강압적이고 또 무섭게 너희를 강압적으로 통치할 것이다, 정치할 것이다 선언하는 르호보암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때에 이 열 지파들, 나 그 자신들을 바르게 다스려주면 자신들이 따르겠다 했던 그 북쪽 열 지파들은 움츠러들거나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맞불을 놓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여로보암과 열 지파 또한 이 르호보암 왕 앞에 나아갈 때에 겸손한 마음으로, 부탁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라기보다 그 르호보암 왕과 거래를 했다. 교만한 마음으로 왕으로 인정하려 하기보다는 동등한 위치에서 거래를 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교만과 교만이 만난 것이고 죄악과 죄악이 만나서 이제 그들은 더 큰 악을 만들어내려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열 지파들이 하는 말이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우린 이사의, 이새의 아들에게 받을 유산이 없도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르호보암 왕과 왕 당신과 우리의 관계는 끝입니다 라고 하는 말과 동시에 이 말은 또 다른 큰 의미를 담고 있었는데 바로 그 의미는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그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실 것이라고 언약하시고 말씀하셨던 다윗 왕권에 대한, 대한 그 부정, 부정을 자신은 그것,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하겠다는 그런 의미 또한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행위였고 또 이제 북쪽 열 지파들은 갈 때까지 가게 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이제 떠나겠다는 그런 의미를 띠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적으로는 이미 진행되고 있던 분열이 이제 외적으로 조금씩 더, 더 확실히 보이게 되고 또 본격적으로 나타나게, 나타나게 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것 또한 외적으로 볼 때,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이 북쪽 열 개 지파들이 행하는 그런 행동이 너무나도 당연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부당한 요구, 난, 나의 아버지는 너희를 채찍으로 다스렸지만 나는 너희를 전갈 채찍으로 다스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르호보암 왕에게 이렇게 당신이 이렇게 행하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다 라고 하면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당신이 그렇게 행한다면 우리도 나름 방법이 있다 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살 길을 찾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고 합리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여로보암과 열 개 지파들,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의 방법은 사실 시작부터 잘못되었습니다. 이 열 개 지파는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긴 했지만 애굽에 그냥 둘 수도 있었던, 애굽으로 도망하였던 여로보암을 불러들여 자신의 지도자가 되기를 원하였습니다. 이미 자신들 마음대로 행하려는 그런 마음에 맞게 지도자를 또 자기 마음대로 세워놓고 또 자기 마음대로 행하려는 마음이 충만했던 열 개 지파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상황을 어느 정도 조정해놓고 조성해 놓으면서 그렇게 자신들이 원하는 그런 환경이 딱 그 펼쳐지기를 그렇게 바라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자신들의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자신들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다윗의 왕권까지, 하나님의 말씀까지 부정해가면서, 하나님의 언약까지 부정해가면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국은 우리가 다들 잘 알듯이 북이스라엘의 결국은 심판과 멸망이었습니다. 성도님들, 자신의 살 길을 찾기 위하여서 인간의 여러 노력을 다하면서 안간힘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힘써봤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단숨에 뒤집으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아무리 노력한다 한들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이 땅 가운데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인생 무상 또 허무주의 이런 것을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하여서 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또 그분의 뜻을 받들어서 살아가야 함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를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허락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또 이 땅의 주인도 주관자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뜻을 묻고 그대로 따르는 가장 지혜로운 인생, 가장 평안하고 복스러운 인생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가장 축복된 인생의 비결을 깨닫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북쪽과 남쪽의 분열이 시작되었고 그 분열의 분위기가 절정에 이르는 그 부분은 바로 르호보암이 북쪽 열 개 지파들에게 아도람이라는 역군의 감독을 보내게 되었는데 그 감독 아도람을 이제 북쪽 열 개 지파가 쳐 죽이는 외적인 완전히 분열의 이제 그 위기 절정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로써 이제 완전히 남과 북은 나뉘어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폭동과 살인으로 너무나 큰 수치를 당하면서 급히 도망, 도망하였던 이 르호보암, 이제 크게 분노하여서 이제 물리적으로 보복하고자 용사 십팔만 명을 모았다고 말씀에 기록됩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할 때에 유다의 용사 수가 오십만 정도라고 하였었는데 르호보암이 십팔만 명을 모았다고 기록된 것, 이것은 그 용사의 수가 줄어든 것이라고 보기보다는 성경학자들은 르호보암이 아주 아주 분노하여서 아주 최고 정예 군사만 십팔만 명을 모아서, 모아서 단숨에 열 개 지파를 그 쓸어버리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스마야라는 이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임하셔서 전쟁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허락하였고, 이에 지금 당장에, 당장에 동족 상잔의 비극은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르호보암이 어리석은 결정을 하고 또 들어야 할 원로 또 어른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지만 지금 이 순간, 이 중요한 순간 여호와의 말씀을 지금은 듣고 즉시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긴 합니다. 이후에 교만한 모습으로 애굽의 침략을 당하기도 하긴 하였지만 그때에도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르호보암의 모습을 우리가 이후에 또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온전히 바라보지는 못하였지만 또 중요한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런 모습에 르호보암 통치 초기에는 강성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역대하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믿고 청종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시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그 반대로 나아갈 수 없게 됨을 단적으로 보는, 보는 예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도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 이제 이스라엘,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민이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의 아주 역사적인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남과 북이 갈라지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인데, 하나님의 백성, 선민, 하나님의 나라라고 자부하는 이스라엘도 분열되고 남과 북으로 갈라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뜻이 앞섰고 자신들의 이익과 만족을 위하여서 움직이는 집단으로 변질되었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분열이 그들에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지난 주일 아동부 예배 시간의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여서 남과 북이 갈라졌다, 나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그들이 겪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잠깐 해주고 있었는데요. 한 아이가 손을 번쩍 들더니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범죄하여서 나라가 남과 북으로 갈라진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우선 그 질문을 듣는 순간 제가 그 질문의 답을 모르기 때문에 그 막막한 그런 마음도 있긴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답답한 마음도 들었고, 또 그렇다고 하여서 완전히 그 말이 아니다라고 확언할 수는 없, 없, 없는 그런 마음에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갈라진 것, 그것은 확실히 하나님께서 어떤 뜻, 하나님의 어떤 마음과 뜻이 있었는지, 하나님의 어떤 섭리하심이 있는지 그 계획을 정확히 알 수 없기에 단언할 수 없지만 변명할 수 없는 자명한 사실, 그것은 우리들의 현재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주인된 모습이 있고 주인된 마음이 있고 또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연합하기보다는 분열되고 흩어지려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기는 한 것 같기에 정말 단언하여서 확언하여서 그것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남과 북이 갈라지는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을 보며 우리도 지금 우리나라가 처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악한 모습, 하나님과 떨어지려는 모습, 공동체를 파괴하려는 모습, 우리 안에 깊은 내면의 악한 모습을 살펴 우리 오늘 이 새벽에 회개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죄악이 부부관계를, 또 가정을, 직장을, 사업장을, 또 나라와 민족을 분열시키는 단초를 마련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분열되는데 우리가 가장 처음에 서 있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연합되고 하나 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자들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얼굴만 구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 한 공동체로 살아갈 것을 사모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흩어지고 갈라진 모든 것을 다시 하나로 묶어 주실 것이며 또 연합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나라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나라, 또 교회, 또 가정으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수 있음을 우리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만 더 구하고 찾고 의지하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모든 죄에서 자유케 되며 진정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오늘 새벽에 들은 말씀을 우리 기억하면서 미리 계산하고 이익을 구하고 자신의 뜻을 그렇게 끝까지 유지하고 그렇게 그대로 나아가려고 하면 분열만 일으킬 뿐이고 또 하나님의 길과는 반대로 갈 수밖에 없음을 우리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마저 거역하는 안타까운 사, 상황으로 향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 기억하며 오늘 오직 부활의 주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이 새벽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동행하셔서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연합하게 하실 줄 믿고 또 정말 내 뜻 내 마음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서 가장 복된 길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그 마음 가지고 기도하시는 이 새벽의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에 함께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송하면서 우리 주님만 끝까지